이것도 오히려 자기 말이 많아지는 게 방어 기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을 안 하면 뭔가 답답한 거야. 나를 증명 못한 것 같고 막 되게 그 답답함 때문에 끝까지 설명을 하려고 드는 거거든요. 그거는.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 선생님 같은 유형은 무조건 헛스윙이야. 그럼 투수 입장에선 어떻겠어요? 그냥 볼질 해도 헛스윙 계속 하니까 얘가 어떨지 반응이 다 보인다고. 그리고 헛스윙만 하는 타자는 감독이 안 씁니다. 그 다음부터. 투수랑의 수싸움에서 무조건 지는 애를 왜 써요? 안녕하세요. 그 방금 카메라 용량이 부족해서 제가 잠시 낮잠을 자기 전에 하지 못했던, 하지만 말하고 싶었던 내용이 있어요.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년 전 저와 함께 일했던 스튜디오 장삐쭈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 어린 사죄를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거울 치료 당했습니다. 예, 어쩌면 제가 당시에 스튜디오 장삐쭈에서 근무할 때의 제 모습이 오늘 봤던 어떤 거울 치료의 대상? 어떤, 예, 제가 거울 치료를 하게 만들어줬던 선생님에게서부터 과거의 제 자신을 봤어요. 이 년 전의 제 자신. 결론부터 말하면 찐따의 한 유형입니다. 저는 이제 그런 상황을 겪었고 그런 어떤 저의 성향 때문에 제가 불이익을 직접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물론 그 불이익을 주게 된 대상들에 대한 원망은 없습니다. 예, 원망이나 이런 게 없고 어쩌면 이렇게 계속 설명하려 드는 것도 찐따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 제가 말하고자 하는 찐따 유형에 속하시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이 생각보다 타인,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똑똑해요. 그리고 어떤 직관이나 직감이 좋습니다. 굳이 여러분이 그걸 다 설명 안 하려고 해도 돼요. 설명하려고 들면은 계속 막 이야기를 쓸데없는 이야기들을 계속 하게 된다고. 이 쓸데없는 이야기들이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면 이게 더 문제가 심해진다고 봐요. 그러니까 보통 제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그러니까 제가 거울 치료 당하는 그런 분들을 항상 보면 끼어들기를 잘해요. 말하는 도중에 치고 오는 거 잘해요. 아, 뭐 이것까지는 괜찮다 쳐요. 뭐 보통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나쁜 사람 되기 싫어가지고 어, 왜 말하는데 끼어드세요? 이런 식으로 말은 하지 않거든요. 근데 뭐 정 입이 근질근질하면 이런 거 뭐 치고 올라오는 건 좋아요. 근데 자기 턴이 왔을 때 딱 이때다 싶을 때 끊으세요. 이 정도 설명했으면 충분하다. 이 사람들이 진짜 과거에 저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 진짜 오해받는 것 중에 하나가 대화의 맥락을 파악 못한다 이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맥락 파악은 잘 해요. 근데 그 파악이 잘 되고 나서 그 다음 단계에서 자기 얘기를 해요. 이 흐름 자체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딱 끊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그에 대한 그의 맥락에 맞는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그래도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필요 없는 정보들이라고요, 그게. 예를 들면 오늘 만난 분은 그랬어요. 이게 뭐 제가 이렇게 우연히 일하다가 하루 동료로 만나게 됐지만 정말 말해주고 싶었어요, 진짜로. 그 좋은 경청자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또 신나셔서 계속 말을 했는데 그분 반응이 또 사무적으로 변했다는 그런 눈치를 채지 못하셨나요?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를 못 잡으시는 것 같아서 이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수치스러워요. 제가 대리 수치심 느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그 안에서 그 상황 속에서 말을 해주려다가 말았거든요. 아, 사실 내가 이런 데서 일을 했는데 어떤 어떤 좋은 기회를 받는 곳에서 일을 했는데 내가 선생님 같은 화법 때문에 잘렸다. 어, 이렇게 말해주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말하면 괜히 싸움 나고 이것도 나름대로 분위기 곱창 나는 어떤 지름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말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독고다이로 프리랜서로 살 거고 내 친구들이랑 이렇게 관계를 맺을 거면은 눈치 안 보고 뭐 내 스타일대로 이렇게 내 잣대대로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어떤 조직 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할 때는 그런 걸 자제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을 이렇게 경청해주는 사람이 있어도 그게 일정 부분 해줄 수 있는 거지, 여러분의 어떤 깊은 내면, 십 년, 뭐 여러분의 뭐 아픈 과거 이런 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애초에. 그 사람이 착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어떤 타자에 대한 개방성이 높아서 그런 거일 뿐이지 그 개방성조차 무너지게 만든다니까? 과거의 나 같은 유형이. 이게 왜 일어나냐. 이것도 오히려 자기 말이 많아지는 게 방어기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을 안 하면 뭔가 답답한 거야. 나를 증명 못한 것 같고 막 되게 그 답답함 때문에 끝까지 설명을 하려고 드는 거거든요, 그거는. 또 그런 것들이 또 평소에는 내가 내 주변 사람들한테 잘 표현을 못했던 것들, 내가 말하고 싶은데 막 계속 막 속에 가득 쌓여있던 것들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여요. 근데 그게 뭐다? 찐따처럼 보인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치고 빠져야 돼요. 치고 빠져야 된다고. 근데 치고 계속 쳐. 제가 야구를 좋아하는데 비유를 하자면 아닌 공은 골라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과거에 저 같은 유형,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 선생님 같은 유형은 무조건 헛스윙이야. 그럼 투수 입장에선 어떻겠어요? 그냥 볼질 해도 헛스윙 계속 하니까 얘가 어떨지 반응이 다 보인다고. 그리고 헛스윙만 하는 타자는 감독이 안 씁니다. 그 다음부터. 투수랑의 수싸움에서 무조건 지는 애를 왜 써요? 한번 그냥 얻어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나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내가 초구 홈런을 때렸다 쳐. 근데 이게 더 위험하다니까? 이게 더 위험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보통 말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한 번씩 초구 홈런이 얻어 걸려요. 근데 오히려 이 이후부터가 더 이제 고난일 겁니다. 제가 그랬어요. <laughs> 제가 그랬어가지고 진짜 계속 얘기하는데 이런 유형의 사람들 꽤 많다고 봐요. 특히 엠지 세대라고 불리우는 이 우리 세대에. 왜냐면 이 맞고 큰 것도 아니고 뭔가 주위 어른들이 그런 류의 눈치를 많이 안 줬어요. 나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내가 그랬어요. 그래서